그저 무대가 좋아서 시작한 연기 생활, 직장인이 회사에 나가듯 농부가 밭으로 향하듯 성실하고 뚝심 있게 연기를 해왔습니다. 그렇게 사십 년 철부지 아버지부터 소름 끼치는 악역까지 보여줄 수 있는 건 다 보여준 것 같은데 완전히 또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사십 년 차 명품 배우 그리고 신인 트로트 가수 이병준 씨와 함께합니다. 좀 목소리를 좀 이렇게 낮춰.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아, 우리 손트라 가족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배우 이병준입니다. 여기서 청취자라 그러면 안 되겠죠?
아, 괜찮습니다.
예.
예, 지금 청취도 하고 계시고 그리고 또, 예, 지금 <laughs>
라이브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laughs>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와, 제가 지금, 지금 딱 이어폰을 딱 꽉 끼고 딱 듣고 있는데 이 서라운드, 이 우퍼가 저절로 이렇게 생기는 것 같아요.
예.
우리 공구삼삼 님께서 연기 달인 이병준님 반갑습니다. 가수로서도 꽃길 걸으세요. 그리고 팔이팔칠 님, 아, 오, 라이브 기대돼요 했는데 제가 앞서 그 라이브로 시작한다고 얘기했는데 다 기대하고 계셨다가, 예, 제가 살짝, 어, 잘못, 예, 소개한 점 살짝 정정하고자 나중에 이제 라이브도 들으실 수 있답니다. 아, 참 이런 곳에서 찾아뵙게 되니 너무 반갑습니다.
아, 저는 영광입니다.
아, 또 영광이네.
예, 정말 영광입니다. 네.
저는 뭐 물론 각종 뭐 방송, 뭐 영화, 드라마 뭐 뵀지만 저는 꽤나 인상적이게 봤던 두 가지가 있었는데, 제가 예전에 산들씨, 예, 산들이 응원차 아이언 마스크라는 뮤지컬, 예, 그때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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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언 마스크에 출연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 제가 뮤지컬 배우로 그때 출연을 했습니다.
아, 그때도 너무 너무 이게 그, 그, 그런 게 있어요. 이 뮤지컬은 약간 좀 내가 분명히 공연장인데 더 티비보다 더 빠져들게 만드는 그런 모습에서 너무 반했고요. 그리고 또 그 뜨거운 싱어즈, 아, 거기 제작진분들과도 또 잘 아는 사이여가지고 되게 재밌게 봤는데, 아, 거기서 했던 무대들도 너무 감동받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제가 사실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뜨거운 식용유 같은 경우는 우리 선생님들이 많이 나오셨죠.
네, 맞아요.
아, 정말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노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인생을 얘기했었기 때문에 그게 뮤지컬이 그런 역할을 합니다.
네. 맞아요. 네.
그죠? 워낙 잘 아시겠지만.
<laughs> 아, 아우, 근데 지금 목소리만 들어도, 아, 이게 오, 진짜 이 배우님의 목소리는 좀 다르구나.
그랬습니다. 네.
이, 이 묵직하면서 좀 그 안에 편안함? 지금 들으시면서 약간 어, 이게 뭐지? 어, 이게, 이게 왜 이렇게 편안하지? 이런 생각들 많이, 댓글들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주로 그동안 어떤 역할을 많이 하셨죠? 뭐 다 하셨지만.
네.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했던 역이 회장 역을 많이 했었고, 전무, 상무, 그리고 직업적으로는 변호사, 판사, 그리고 성악가 교수, 그런 역들을 많이 했었죠.
네. <laughs> 네. 네. 아! 네, 맞아요.
<laughs> 음, 예, 예.
마에스트로 느낌이 물씬 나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했던 작품 중에는 저도 많이 접해보지 못했던 작품이 있습니다.
네.
그 더 글로리의 사라 아빠 역을 했던 목사 역을, 예, 그 역을 하면서 사실은 굉장히 많이 기뻤습니다.
아, 목사 역할. <laughs> 네. 그때 제가 듣기로는 애드립도 엄청 많이 넣으셨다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기존적으로 지문상에 보면 기도를 한다.
네.
예를 들어서 열심히 목사가 성도들 앞에서 기도를 한다가 끝이었어요.
네.
그러면 이제 뭔가를 대사를 쳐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가장 처음에 하는 게 찬양을 해야 되고, 그리고 자기 죄를 회개를 해야 되고, 그러면서 마지막에 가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를 해야 되고, 목사의 가장 큰 거 있죠.
네. 네. 네.
축복의 기도.
<laughs> 축도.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예, 실제적으로 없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실제적으로 제가 했죠.
아, 없었.
예를 들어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네. <laughs> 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하심과 감동하심과 충만하심이 주여! 그러면서 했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네.
예.
와, 진짜 이게 그, 그, 아니, 혹시 종교가 어떻게 되시?
예. 저는 무교입니다. <laughs> 근데 꽤 오래전에 제가 한 십 년 이상을 교회를 다녔습니다.
<laughs> 네. 네.
예.
아니, 근데 그만큼 어떤 한 역할을 위해서 충분한 그 이상의 공부가 필요하고 그래야지만 다 공감할 수가 있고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네네.
저, 저희만 아는 이 작은 내용을 아무리 우리끼리만 대충 한다고 해서 이게 웃기진 않고 정말 깊게 들어가야지 웃긴 게 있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아, 그거를 다 표현하셨던 게, 그리고 또 지문에는 그 정도밖에 안 써져 있는데 그렇게 살리셨다는 건, 아, 역시 남다르십니다.
네네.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아, 근데 반대로 이런 진지한 역할들도 있지만 그 외에도 우리 고윤희 님께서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음. 네. 와, 제비 전문 배우 아니신가요? 키도 크시고 멋지네요.
어, 제비 전문.
크크크, 제비. <laughs>
어, 지금 이 목소리보다는 톤이 조금 다르겠죠? 만약에 대사가 있다면.
원래 상대방을 녹이려면 더 깔아줘야 됩니다.
네. 아.
성우님 안녕하세요. 자, 여기서는 턴을 내주시고, 자, 저의 터치 하나에 당신은 <laughs> 뭐 그렇게 하죠.
<laughs> 네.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이 진지함 속에서 그 진지하게 그 웃긴 대사들을 쳤을 때 더 웃기잖아요.
네네.
그런 그 발랄한 그런 코미디도 무척 잘 어울리시고, 그리고 또 뮤지컬에서도 그런 역할, 그 뭐 무슨 역할이라고 하죠?
네네. 뮤지컬은 저 캐릭터 있는 역할인데 그런 역할은 제가 굉장히 많이 했죠.
네. 네.
기존적으로 셰익스피어 작품의 한여름밤의 꿈 같은 경우는 제가 오베론 역을 했었습니다.
네네. 네네.
그때 제 파트너가 박정자 선생, 그분이랑 했었습니다.
네.
그 저는 노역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다 노역이었어요. 예전에 무기여 잘 있거라 이런 작품에서는 신상욱 감독님의 아내분이신 최은희 선생님, 그분이 제 와이프로 나왔습니다.
네. 네.
그랬습니다. 저도 좀 젊어지고 싶습니다.
<laughs> 아, 근데 그 무대 위에서 약간 그 던지는 애드립 이런 거나 영화 대사 중에서 이렇게 그 애드립이 진짜 세련되시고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명배우감, 아, 그런 걸 늘 느끼고 너무 존경스럽습니다.
<laughs> 네. 네. 음. 고맙습니다.
아, 근데 또 이번에 또 새로운 도전으로 이렇게 트로트 가수로 대변신, 저는 벌써 기대가 되는데요. 우선 첫 싱글 앨범 발표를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와, 아니 제가 듣기로는 오늘 이 발표 후에 첫 홍보 일정이자 마지막 일정이라고.
맞습니다. 손트라 배우님의, 손트라 우리 가수님의 그 힘을 받아서 굳이 다른 곳까지 갈 필요가 있겠는가 믿고 손 선생님께 맡깁니다.
<laughs> 아. 와.
<laughs> 저의 모든 것을 맡기겠습니다.
<laughs> 아. 아, 그러면 오늘 그 라이브를 준비해 주셨다는 게 이 곡을 처음으로 그럼 라이브를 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어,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gasps> 네. 아.
왜냐하면 이게 녹화 방송이면 실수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더 힘든 거예요.
<laughs> 아, 근데 그게 또 라이브의 묘미고, 그리고 노래라는 거는 저는 배우분들이 노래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면서 배우려고 하는 게 이게 그 감정 전달이 좀 표현이 달라요.
<laughs> 네네. 음.
그 가수로서는 뭔가 소리를 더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데 배우로서는 그 감정이 먼저 느껴지는 게 너무 멋있더라고요.
네네.
그리고 이게 뭔가 그냥 그 대사를 치듯이 던진다는 게 '아, 이런 의미구나.'라고 느껴지는데, 그래서 제가 되게 그, 그 싱글 발표를 앞두고 아, 너무 기대를 하면서 어, 무슨 노래든 제가 한번 커버를 해보고 싶다.
음.
저도 워낙 저음톤이다 보니까.
아유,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네.
근데 제목이 이게 맞나요?
제목이 뭐죠?
이게 사실은 어 우리가 그거 있죠. 학교 종이 땡땡이 원피스입니다.
땡땡땡. 네.
근데 여기서는 <laughs> 국어 사진상 좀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물방울 원피스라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네네. 아, 문방울, 물방울 원피스.
예. 예.
오, 이러면 조금 왠지 트로트다운 약간 좀 경쾌한 그런 느낌일 것 같은데, 음. 자, 일단 노래 먼저 들어볼까 합니다. 한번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
예.
어, 이어폰. 네. 방송 최초 라이브입니다. 그리고 사십 년 차 배우 이병준의 첫 트로트 신곡이기도 하고요. 어, 물방울 원피스 여러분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어제도 보았네, 오늘도 보았네, 보고 있어도 보고 싶네. 당신의 향기가 그리워지는 그때는 나의 꽃향기. 첫눈에 반했다네, 눈웃음에 반했다네, 그대의 미소가 예쁘다네. 당신의 향기에 취해버린 나, 그대는 나의 전부야. 하얀 원피스의 땡땡이 내 맘을 사로잡은 너, 예쁘게 웃는 당신 모습 내 맘을 설레게 하네. 땡땡땡땡 나의 하얀 원피스 내 맘을 흔들어 놓네. 천년을 함께하는 당신의 하얀 원피스. 야! 어제도 보았네, 오늘도 보았네, 보고 있어도 보고 싶네. 당신의 향기가 그리워지는 그때는 나의 꽃향기. 첫눈에 반했다네, 눈웃음에 반했다네, 그대의 미소가 예쁘다네. 당신의 향기에 취해버린 나, 그대는 나의 전부야. 하얀 원피스의 땡땡이 내 맘을 사로잡은 너, 예쁘게 웃는 당신 모습 내 맘을 설레게 하네.
땡땡땡땡 나의 하얀 원피스 내 마음을 흔들어 놓네. 천년을 함께하는 당신의 하얀 원피스. 땡땡땡땡 나의 하얀 원피스 내 마음을 흔들어 놓네. 천년을 함께하는 당신의 하얀 원피스 나의 하얀 원피스.
아! <laughs> 배우 이병준의 아주 젠틀하면서 경쾌하면서 이 더위를 싹 날려주는 고백송 땡땡이 원피스 첫 라이브였습니다. 아마 첫 라이브이자 마지막 라이브가 될 수도 있는데 오늘이 첫 일정이자 마지막 일정이라고 하셨으니까 아우, 너무 잘 들었고 지금 다 일어나서 저기, 저기 혹시 보이시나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아우 잘했다.
아, <laughs> 아, 정말.
아우 잘했다. 너무 잘했다. 아우 정말 좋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와, 정말 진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신나죠?
네.
왜 이렇게 신나죠?
네.
아니, 많은 분들께서 지금 너무 좋다 하면서 어, 오공육공 로맨스 연가 좋다 좋다 이러면서 얘기하셨는데 우리 일삼이공님
네. 네. 목소리는 중후한 저음이신데 노래는 밝고 경쾌하고 은근히 신납니다. 대박 났어요. 아우 고맙습니다.
<laughs> 우리 그리고 인경님님은 왜 꼭 땡땡이 원피스인가요?
네. <laughs> 네.
깊은 사연이라도 있으신지 오드리 헵번이 떠올랐어요 하시는데 진짜 어, 이게 어떤 내용이죠?
맞습니다. 오드리 헵번이죠.
<laughs> 아, 정말요?
<laughs> 네.
아, 네.
이게 사실은 제 아내이기도 하고 저의 어머니이기도 하고 저의 첫사랑이기도 하고 저의 연인이기도 한 모든 분들께 바치는 저의 남자들의 사랑에 대한 노래.
아, 네. 예. 아, 진짜 그, 그 당시에 뭐 지금 요새도 레트로를 위해서 뭐 땡땡이 원피스 자주 이렇게 보곤 하는데 이 땡땡이 원피스 처음 트렌드가 됐을 때 그때 혹시 기억하실까요?
네네.
<laughs>
그때가 저도 그런 세대에서 살기도 했었죠. 저희 어머니도 그랬었고 저의 아내분도 그랬었고 주로 민소매에 동그란 물무늬가 있는 그런 옷들을 주로 많이 입고 왔죠.
네네. 네. 네. 네.
여성들의 아주 매력적인 부분들이 있죠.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요새도 어떤 새로운 디자인이 나오면 어 이게 얼핏 보면 어 이게 뭐야 하는데 어느 순간 어 너무 예뻐 이렇게 되는 순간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때도 처음에는 당연히 어 저렇게 뭔가 물방울이 이렇게
그게 아마 어느 정도 사연은 있겠죠.
아, <laughs> 네.
예를 들어서 제가 뭐 그렇게 깊게 말은 못하겠지만 어떤 한 분이 처음에 딱 서서 자기 소개를 하는 분을 보고 어, 저분의 매력.
네. 네. 네.
그게 땡땡이 원피스였어요.
<laughs> 아, 오히려 예.
<laughs> 그래서 그걸 토대로 해서 네.
오히려 그 여인이 더 기억에 남는 게 그 원피스 때문이어서 또 그 여인이 생각나기도 하고 이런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너무너무 생각이 많이 나는 부분이었죠.
아, 정말요? 아, 이렇게 사십 년 동안 이렇게 또 활동을 하셨는데 얼마나 생각이 나셨으면 이제서야 이 트로트 또 신곡을 내셨는지, 아, 그분이 음, 음, 누군지 너무 궁금합니다.
음, 이게 사실은 제가 작사를 했어요.
네, 아, 작사를.
네네.
네.
예, 작사를 했었고 사실 그걸 뮤직비디오로 만들어 보고 싶었고, 왜냐하면 그게 눈에 선하기 때문에.
네. 네.
근데 그러기에는 제가 너무 배우로서 갈 길은 아닌 것 같다.
네.
<laughs> 그래서 멈췄습니다.
아. 아우, 그래도 이렇게 하나의 뭐 앨범을 하면서 그냥 나, 내가 하고 싶으니까 이, 이런 음악도 한번 그냥 시도해보겠다라는 그 도전 아니겠습니까 생각합니다.
예. 네네, 맞습니다.
아, 저희가 한 가지 너무 궁금하고, 어, 다소 좀 엉뚱하고 화려한 이력을 들여다 보다가 어, 이게 뭐야 하면서 골라온 한 가지가 있거든요. 이게 왜 진짜 이병준의 이외진! 자, 저는 이게 너무 궁금해서 여기서 한번 해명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이병준은 에어로빅 강사를 꿈꿨다. 이게 왜 진짜죠?
이게 거슬러 올라가자면 천구백구십일 년도 제가 서울예술단을 나왔습니다.
네. 네.
아실 수도 있을 거예요. 서울시 뮤지컬단도 나왔었고, 구십일 년도에 제가 서울예술단에 근무할 때 아홉 시 반에 출근해서 여섯 시 퇴근입니다.
네네네네. 아홉 시 반에, 예, 예.
네. 그러면 새벽 시간 두세 시간이 남아요.
네.
그럼 근데 뭔가를 해야 되겠다.
네.
돈은 조금 벌어야 되겠다.
네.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춤추는 것이 있는데 이게 에어로빅을 하면 어떻게 했느냐.
네.
그래서 실제 경기 에어로빅을 찾아갔습니다. 꽤 비싼 돈을 내고 직접 강사 자격증을 따려고, 지금으로 말하면 대치동이죠.
네.
그 밑쪽 라인에서 제가 열심히 배웠습니다.
<gasps> 근데 진짜 강사를 꿈꾸면서 처음에는 시작을 하셨나요?
그래서 에어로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정말 꿈꾸면서.
아. 아유, 근데 이제 저희가 조금 더 얘기를 나누겠지만 그 체격이 몸이 정말 좋으세요.
네네.
그리고 그 좋은 얘기도 있는데 이 얘기를 조금 딥하게 가기 전에 약간 좀 궁금증만 이렇게 좀 어필을 하자면 뭐 어떤 출연 뭐 잡지에도 뭐
네네. 모 잡지에 제가 아마 이천십일 년도인가 그때 표지 모델을 장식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laughs> 어. 네. 와, 이 얘기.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뽀뽀뽀와도 관련이 있다는 그런 얘기.
당연하죠.
네.
저는 어린아이들을 사랑합니다.
아, 어린아이들을 사랑하는 몸짱 사십 년 차 배우. 이분의 이야기를 좀 더 깊게 들어갈 텐데요. 오늘 우리 배우 이병준 씨와 함께하고 있고요. 또 트로트 신곡 땡땡이 원피스로 오늘 찾아와 주셨습니다. 어, 혹시 그 손트라, 어, 함께 하시면서 뭐 지금 좀 마음이 많이 편해지셨죠?
너무 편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라이브 하나를 끝냈으니까.
네.
근데 혹시 라이브가 더 준비가 되어 있나요?
아유, 뭐 준비는 없지만 뭐 시키면 또 해야죠.
네. 아!
여기서 제가 마지막인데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네네.
자, 여러분 사 부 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잠시 후에 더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가지 마세요.
Fly with me, let's fly, let's fly away. If you can use.